옐로우 공격적으로 가야겠다. 안 불어줘야지.
할게요.
존나 피해도 안 불어줘야지.
아 진짜 아까 진짜 너무 심했어 그거.
그니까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파울이래.
재호 오빠 좀 심했어 그거.
진짜 너무 심했어.
어휴.
와, 안 되네. 어, 세게 한다.
맞아.
어, 열심히 한다.
아 왜 자꾸 데자뷰가 생각나는 것 같지 이 멤버를 보니까.
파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지훈이 좋다. 자, 유빈아 쏴!
넣어봐, 하나 넣어봐!
아, 까비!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좋았어! 오!
나이스!
나이스! 트래블링 아니야 저거? 트래블링이야 트래블링! 트래블링 불어 트래블링! 방금 완전 개 트래블링!
아!
트래블링.
야, 너 제대로 분담해.
트래블링. 어, 잡고 점프 뛰고.
어. 봤어요, 어쩔 수 없지.
누나가 줄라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어.
오른발로 잡고 오른발 왼발 또 잡으면 트래블링이지.
이제 불어야지.
수비 하나, 수비 하나. 팔 들어, 팔 들어, 팔 들어. Nice, nice, nice.
오, 나이스. 저런 거 하나.
Nice, nice 리.
옆에. 자! 괜찮아. 어! 괜찮아, 수비야! 괜찮아, 수비야! 파워하지 말고.
수비 내려와 빨리. 뭐 어디 우리 팀 어디 갔어?
천천히 해, 천천히, 유빈아, 천천히.
세훈 겁나 가기 싫다.
나 존나 싫다 진짜. 제발, 제발.
나도 다 괜찮은데 세훈이 싫어. 손에 비린 아, 까비, 괜찮아, 오빠.
넣어봐! 아유 씨.
괜찮아, 잘했어.
까비 수비, 수비, 다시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없다! 대한이 슛 없다!
형 패스 제발!
오빠 백코트!
아 진짜 제발!
와, 나이스!
오빠!
아 성격 미스 그만!
오빠 미스해도 되니까 백코트 하라고!
졸라 뭐라 해.
뭐래 진짜 미스하고 백코트 들어간다.
아니 미스해도 되니까 백코트는 해야지.
그러니까.
파울 아니야?
오!
파울!
나이스! 유브리뿐이야. 좀만 더 해줘.
우리 재훈 엄마 뭐하고 있어? 재훈 엄마! 보여줘 재훈 엄마! 어 민정이! 지혜 언니 잡아야지! 안돼! 아
화이팅 화이팅!
빨리 들어와 빨리 빨리! 재훈아 들어와줘 센터! 해! 해! 해!
나이스! 나이스! 소녀 가자! 수비 수비! 나이스!
나이스! 빨리 와! 재훈이 줘! 재훈이 줘! 아니 재훈이 줘! 줬잖아 재훈이! 아 재훈이 줘!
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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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
아 재훈이 주면 됐잖아 아까! 재훈 오빠 들어오기 전에 주면 되잖아!
아이! 아 제발!
민정아! 트래블링 아니야! 야! 야! 트래블링이잖아 그 전에! 너 사십일 점인가?
백코트 백코트!
지금 팬츠들아 못 봤어.
백코트를 하자 왜 다!
이거 불었으면 싸움 날 뻔했어. <laughs>
야 아까 거의 재호 오빠 그 정도로 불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씨.
와 불안가 왜 이렇게 불안한 거야?
넣어봐, 씨.
넣었다.
어!
오, 재훈아.
재훈아!
백코트! 아 누나 백코트!
저것도 트래블링 아니야? 저것도 트래블링 아니야? 야 씨! 이 새끼야!
아니야. 아니야.
너 엑스맨이야?
아니, 여자 이거 다 해가지고 불 수가 없어.
안 돼, 우리 다 불려 저거.
그래?
어, 대회 때 다 불려.
민서를 위해서 민서를 위해서 민서를 위해서 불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민서를 위해 불자고.
어, 민서를 위해서 불어야 돼.
이번 진짜 불게.
야, 트래블링 개 많이 불렸어.
이거, 이거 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다 불어, 둘 다 불어 그냥.
알았어, 알았어. 이분밖에 안 남았어.
야 수비 이 분만 하면 이 분만 이 분만 버텨 이 분만 이 분만 이 분만.
링 안 맞았다.
아니 네가 트래블링 두 개만 불었어도 지금.
반복되는 패턴.
아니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오.
불어, 불어, 그냥 불어. 다 불어. 공평하게.
쓰리. 아씨. 진행 진행.
백코트! 백코트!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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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천천히 천천히.
오씨.
와, 불안 죽겠다. 와.
일 분!
거의 호러다 호러.
하나 넣어야 돼. 재현이 하나 줘. 넣자, 넣자, 넣자. 어.
아, nice!
저기 심판이 해주는데?
Nice nice nice.
내가 할 필요 없어.
아, 트래블링이라고?
아니야, 야, 야, 이 새끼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왜 트래블링이야?
이게 트래블링이야.
트래블링 아니야. 아니 아니야.
와, 이거 신발 개지. 아니 하나 하나 여기서 하나 더. 뭐야 이게?
아니, 야! 저 편법 판정 새끼들!
와, 이거 심하네.
돌려 카메라!
야, 나와, 그냥 나와. 경기하지 마, 나와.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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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아니 저게 왜 트래블링이야? 종신아, 저 트래블링 아니지 않아?
어, 아닌 것 같아요. 예.
어, 저 트래블링 아니야.
절대 아니지.
파울.
뺑. 이십사 초 다시.
잠깐만.
이십사 초.
잠깐만.
이십사 초 리셋.
자, 팀 파울이에요.
팀 파울이래.
시간 다 쓰고 삼 점만 삼 점만 삼 점만.
자, 파울 불, 파울 얻어내야 돼. 돌파해야 돼.
아, 또 런닝 패스 한다.
팔, 칠.
아니야, 민정 아니야! 어, 맞아.
리바운드 나이스. 삼 점 삼 점만 삼 점 안 돼.
잡고 있어! 하지 말고! 하지 말고! 하지 마! 아, 해도 돼.
아, 이것도 못
근데 세우만 안 가면 돼.